연주, 민수, 방구남매, 부주주, 부주주. 안녕! 연주, 민수, 방구남매예요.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송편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짠!
자, 반죽은 하얀색,
하얀색은 쌀 가루고요.
보라색은 복분자 가루로 만들었어, 그치?
초록색은 쑥으로 만들었고 노란색은 단호박으로 만들었어요.
쑥으로. 엄마가 시범을 보여줄게. 처음에 이렇게 요 정도로 해서 요 정도로 엄마가 하나씩 해줄게. 여기다 이렇게 놓고 콩을 몇 개씩 넣어볼까?
아, 이거 누구?
3개씩 넣어볼까? 감싸줘. 숨겨, 숨겨. 그럼 이렇게 완성.
아, 좋아.
쉽지?
쉽네.
쉽지? 이렇게 꾹꾹꾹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도 세 개 될 거야. 난 두 개만. 아, 나 네 개.
이렇게 콩이 나오면 안 돼.
아니, 나 세 개.
응. 꾹꾹꾹.
됐어.
됐다.
아.
다시 숨겨요. 다시 하면 돼요.
다시 하면 돼요.
설탕을 넣어볼게. 설탕은 이 정도 넣고 꾹꾹.
다시.
살살 살살. 옳지.
먹어도 돼?
아니야, 먹지 마. 맛봐요 한번 조금. 무슨 맛이지? 맛있어요. 조금 더. 네? 맛있지? 이렇게 자꾸 먹으면 안 돼요.
이거 맛있다. 왜?
잠깐만.
빨리 먹어.
엄마 이거 반죽을 조금 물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동글동글. 반대로 먼저 엄지로 꾹,
꾹.
꾹, 꾹. 설탕이 안 보이게 싹싹싹. 설탕이 안 보이게 싹싹.
맛있어야지.
드릴 수 있어.
선물해줄 수 있을 텐데, 그치?
맛있을까? 궁금하다. 난 보라색이 제일 느낌이.
이 꽃이 잘 안 돼. 자꾸 먹지 마세요. <laughs> 연주야, 민수야, 우리가 이제 송편을 만들었으니까 쪄볼 거예요.
네. 솔잎을 넣으면 더 맛있어진대요.
자, 살짝 살짝 슝슝슝슝슝슝 살짝 살짝 주세요.
살짝 살짝
뿌려주세요. 송편을 하나씩 넣어볼까요? 연주민수가 만든 송편을. 너무 많이 넣으면 달라붙어. 달라붙어서.
근데 그런 생각이 났어.
솔잎을 조금씩 올려볼까요? 이쁘게?
쭉쭉쭉쭉쭉쭉.
자, 받을게요.
네.
엄마가 하나가 익었는지 하나만 꺼내볼게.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하나만 꺼내서.
와우!
와, 익었을까요? 엄마가 먼저 한 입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보세요. 자, 민수도. 와, 맛있게 보이네.
맛있게 보이네.
어때? 맛있어요? 맛있죠? 그치?
정말 예쁘게 담아볼게요. 짜잔! 완성! 가자! 자, 뚜껑을 닫고 삼촌들한테 드리러 가면 되겠죠?
삼촌. 안녕하세요. 우와, 삼촌 먹어도 돼? 진짜? 우와, 잘 먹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